네, 열왕기하에까지 왔습니다. 사무엘 상하, 열왕기 상하로 이어지는 사부작의 마지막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왕조가 시작해서 그 왕조들이 끝날 때까지 이야기라고 보면 됩니다. 차례차례로 멸망합니다. 북왕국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면 열왕기하 전체가 끝납니다. 그러니까 열왕기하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처음에 분열왕국이 두 왕국이 가던 시기, 그 다음에 어, 북왕국이 앗수르에게, 아시리아에게 멸망해서 남왕국만 홀로 남은 시기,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남왕국도 멸망하는 시기, 세 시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어, 첫 시기는 어, 두 왕국이 함께 있던 시기에 선지자 엘리사 이야기가 길게 나옵니다. 나아만 문둥병 고치는 이야기 아시죠? 예, 그 이야기를 포함해서 나, 이 엘리사가 어, 기도로 하나님과의 굳건한 관계로 나라의 앞날을 염려하면서 나라를 잘 섬기고 잘 지켜냅니다. 그래서 이 엘리사 선지자가 돌아가실 때에 요아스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. 내 아버지여, 내 아버지여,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라고 슬피 웁니다. 자기가 왕인데 많은 무력을 가졌는데 많은 신하도 거느렸는데 자기가 맞서 싸울 수 있는 힘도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시면 소용없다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. 그만큼 엘리사는 영적으로 참 귀한 하나님의 종이었고, 엘리사가 나라에 대해서 예언하고 손을 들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라를 잘 지켜주셨습니다. 그 후에 이제 십칠 장에 가면 이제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게 멸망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멸망하는데 왜 멸망했는가? 십칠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. 눈으로 볼 때는 세상 역사는 이것만 기록할 것입니다. 이스라엘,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게 망했다. 그렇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. 어, 이 말씀을 보면 이제 어, 앗수르도 바벨론도 그 후에 나올 페르시아도 전부 다 하나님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사용하는 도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북왕국이 열 지파나 되는 아주 큰 왕국이었고요. 북왕국에 비하면 남왕국은 아주 왜소한 두 지파밖에 안 되는 조그만 왕국이었습니다. 근데 북왕국이 그 앗수르에게 망했습니다. 그랬을 때에 세계를 제패하는 그 광대한 제국, 강력한 군대를 가진 앗수르라는 나라인데 망하는 것을 봤을 때에 유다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? 이 시기가 유다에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였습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인간적인 수단의 방법에 의지해서 나라를 쇠퇴로 몰고 간 왕들이 있었지만, 이 시기, 그러니까 남왕국만 홀로 남았던 이 시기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왕이 두 분이 있습니다. 한 분은 히스기야, 한 분은 요시야입니다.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에 보면요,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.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. 여호와의 명령을, 율법을 잘 지킬 때에 어디로 가든지 형통했다. 여러분 기억하시죠? 여호수아 일 장에서 나왔잖아요. 모세가 율법을 다 완성, 율법이 완성되고 나서 돌아가시고 나서 그 율법책을 가지고 출발하는 첫 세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그 명령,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하신 그 약속, 너희들이 내 말을 지키면 형통할 것이다 하는 그 약속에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게 지켜주고 계십니다. 히사, 히스기야가 신실하셨을 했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히스기야를 통해서 나라를 구해주시고 앗수르의 그 엄청난 침공으로부터 방어해 주셨는지 우리가 잘 볼 수 있습니다. 히스기야 눈여겨보시고요. 또 한 왕은 요시야라는 왕입니다. 요시야는 성전을 개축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합니다. 읽고 율법책 앞에서 회개하고 나라의 대대적인 개혁을 진행합니다. 개혁의 아주 중요한 부분은요, 이게 예루살렘 중심으로 신앙을 통일하는 겁니다. 어, 신명기 때 그랬죠. 기억하십니까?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에 모여서 예배해라. 그곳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라라고 하나님 명령하셨는데 어, 중간중간에 많은 산당들이 생기고 다른 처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. 나름대로 하나님 잘 섬기려고 하는 의도였을 수도 있고요. 요즘 말로 하면은 이단 비슷한 흐름이었을 수도 있고, 그 모든 남맥상들, 난무하는 종교적인 그런 어, 장소들을 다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예루살렘 성전 중심으로 온 나라가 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요시야가 최선을 다합니다. 그런데 이 요시야도 어, 전쟁에 나가서 죽고 맙니다. 요시야가 죽고 나서 이스라엘은 급격히 기울어지죠. 그래서 히스기야와 요시야 이 두 분의 개혁은 참 본받을 만했지만 그 자손들이 그 훌륭한 신앙을 잘 못, 본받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다윗 왕조도 멸망하는, 바벨론에 잡혀가 버리고 마는 그런 안타까운 장면에서 열왕기하가 끝납니다. 이제 바벨론에 가는데, 그러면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은 취소되었는가, 없는 것이 되었는가 하는 이런 물음을 남기고 열왕기하가 끝납니다. 이 이야기는 바벨론 포로, 그 이후 신약의 시대까지 이어지는 큰 성경의 이야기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이 말씀 통해서 역사 가운데서 활동하시는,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그 은혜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